네, 이거 얼초 만들기 요거였죠? 이 얼초 만들기 이 부가 시작되었네요. 얼초 만들기 이 부가 시작되었는데요. 어, 준비물은 얼린 얼초와 그릇이에요. 이제 이거를 빼줄 건데 진짜 완전 차갑게 굳었거든요. 한번 빼볼게요. 오, 여기 살짝 과자가 보이네요. 여기도 그렇고. 맛있게 생겼어요. 초코송이 같아. 얘도 이렇게 아주 <clears throat> 잘 굳은 것 같아. 이건 삼 단. 삼 단인데 좀 못나게 됐네요. 이렇게 됐어요. 삼 단인데 여기 살짝만 있어가지고 살짝만 있어서 이렇게 됐거든요. 손도 깨끗이 씻으셔야 되겠죠? 네, 이건 그냥 초코네요. 이거 딸기 했었어야 됐네요. 이거 초코인지 몰랐어. 초코 하나만 인지 몰랐어요. 네, 이거는 이렇게 대부분이 이 모양이에요. 초코가 좀 밑, 밑에 있는 거 많은데. 네, 이거는 딸기가 밑에 있는 거고 나머지는 다 초코가 밑에 있어요. 어, 이거를 이렇게 떼주고. 네, 이제 먹방도 한댔잖아요. <clears throat> 이걸 이제 먹을 건데 이 초콜릿 떼 먹어야지. 이 틀은요, 제가 씻어서 쓸 거예요. 물론 제 친척 동생과 하는 것도 내일이잖아요. 내일 하잖아요. 이 친척 동생이랑 하는 것도 잘라서 이거 그거 이 틀을 다 하고 나면 이 틀을 쓸 거예요. 그리고 이 칭찬 스티커 귀여운 것들. 네, 어쨌든 이렇게 얼초가 있잖아요. 이제 먹을게요. 저는 삼 단 한번 먹어볼게요. 삼 단. 하나밖에 없네요. 삼 단. 한 방에 다 먹었어요. 이거 하나 전체. 음, 맛있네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이거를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어요, 되게. 어, 그리고 이거? 초코가 밑에 있는 거. 아, 근데 왜 이렇게 아, 느끼해. 이거 얼초가 되게 느끼하네요. <coughs> 못 먹을 것 같아. 네, 두 개 먹었는데 지금 너무 느끼해서 토할 것 같아요. 아, 제가 이, 이 얼초는 좀 못 먹거든요. <laughs> 특히 딸기 맛. 어우. <clears throat> 아, 네, 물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저는. <laughs> 잠시만요. 아이고. 네, 물을 가져왔는데 얘와 이렇게 물을 마실 거예요. 아, 진짜 느끼하네, 이거. 어떡하지? 아, 죽을 것 같아. 물 좀 마실게요. 어, 미쳐버릴 것 같아. 어, 진짜 너무 느끼해요. 근데 그 지케이 구육오사님은 어떻게 드셨대? 아, 그 드시는 거는 안 올렸는데 먹었을 거 아니, 아, 드셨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나마 먹을 수 있겠죠. 초코송이 같은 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건 괜찮은데? 그러면 이 딸기가 문제인가? 제가 보기엔 이 딸기가 문제인 것 같거든요? 이걸 어쩌지? <coughs> 네, 일단은 제가 이걸 잘 못 먹으니까 내일 친척 동생 줄 거예요. 여기 찍혔다. 이렇게 찍혔어요. 음, 이거는 친척 동생 주기로 하고, 네, <laughs> 늦게 해서 못 먹겠네요. 물 좀 마셔야겠다.
네, 이거는 친척 동생 주기로 하고 저는 <laughs> 그냥 만들기만. 어, 진짜. 그리고 제가 아까 오늘 동영상을 지금 이것까지 합하면 다섯 개거든요. 이 부니까. 이거 아까 만들었잖아요. 푸딩. 푸딩, 푸딩. 그리고 이거, 그거 뭐냐, 그, 오렌지 빙수 <clears throat> 만든 거잖아요. 얘네는 이제, 어, 내일쯤 굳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만나보도록 하고요. 지금 오렌지 빙수 흘렸어요. 물이 흘렸거든요. 이게 물풀을 했더니 물이 생겼어요, 갑자기. 아, 짜증나. 소금이 녹아서 그런가 봐요. 제가 소금이 좀 넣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물을 좀 붓도록 합시다. 물이 진짜 많네요. 이렇게 부어졌거든요. 아, 나 일단 이 푸딩은 마르도록 올려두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물 빼고 내일 그거 하잖아요. 그 뭐냐. 내일 친척 동생 와서 이거, 그리고 이거, 그거, 이것도 마르기도 하고 굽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것까지 해서 얼초까지 해가지고 어, 작품으로 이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 초밥도 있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것 중에 하나를 내일 이 푸딩 굳으면 뺄 거 아니에요. 거의 굳어가는 것 같은데 내일 정도 뺄 것 같은데 그냥 빼면은 베스트 원을 제가 그 말대로 베스트 원을 한번 뽑아볼 거예요. 물 좀 마실게요. <coughs> 아, 네, 베스트 원 뽑을 거고 이 초코송이는 동생 주는 걸로 할게요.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또 찍을 건데 여기다가 또, 어, 이번에는 가루쿡으로, 어, 여기다가 초코송이? 아니, 아니, 초코송이 말고 푸딩을 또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네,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네, 이거 초코송이, 아, 초코송이네. 얼초 만들기 이 부였고요. 여기까지 이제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얼초 만들기였습니다.